자, 배우 김혜선 씨가 파산 절차를 밟고 있다라는 내용이 확인이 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 서울, 그러니까 이 서울 회생법원에 파산 신청서를 냈다라고 알려지기도 했었는데 빚이요 무려 이십삼억 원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이 내용, 자, 강일홍 더팩트 대중문화 전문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떻게 된 얘기입니까? 빚이 이십삼억 원이나 된다고요?
네, 김혜선 씨는 이제 알려진 대로 어, 작년 십이월에 그 개인 회생 절차를 시도했는데 채권자들이 동의하지 않는 바람에 결국 파산 신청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네.
그 빚이 이십삼억이 된 거는 김혜선 씨가 두 번 이혼하고 지금 세 번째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이혼할 당시에 어, 자녀를 양육권과 친권을 받기 위해서 남편, 그러니까 전 남편이겠죠. 두 번째 이혼한 전 남편의 빚을 떠안는 조건으로.
아하.
당시에는 김혜선 씨가 어, 아이를 내가 키워야 되겠다는 게 우선이었기 때문에 십칠억 원이란 어, 큰 빚을 일단은 내가 갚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하는 바람에 결국 그렇게 됐고요.
네. 네. 네.
그 이후에도 그 빚을 어떻게 갚아보, 어, 어떻게, 어, 하기 위해서, 어, 투자를 했는데 오억 원을 투자했는데 결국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더 잘못됐습니다.
아니, 뭐 어떤 사업에 실패를 했길래 그런 겁니까?
그 사업 내용은, 어, 정확히 밝혀지는 않았는데요. 어쨌든, 어, 투자를 하면은 큰 돈을 벌어주겠다 해서, 어, 투자를 했다가 오억 원도 고스란히 날리게 된 겁니다.
네. 네. 양지열 변호사님은 혹시 아십니까? 어떤 사업에 연루가 됐었는지?
그러니까 구체적인 뭐라고 하나라고는 아니고 그냥 막연하게 프랜차이즈의 사업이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게 투자금을 넣었다가 회수하기가 쉬운 경우는 없잖아요.
아,
근데 김혜선 씨 같은 경우는 직접 운영도 아니고 아마 투자를 하면 돈을 주겠다는 식으로 믿었던 모양이에요.
그렇죠. 아하.
근데 그렇게 볼 수 있는, 그게 사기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렇게 해서 쉽게 돈을, 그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게 또 쉬운 건 아니잖아요, 당연히.
그런 기획 사기들 많죠. 아, 물론, 아, 죄송합니다. 이 사건이 그렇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예. 그렇죠.
예.
야, 제가 이 사건을 두고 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기획 사기, 다단계나 프랜차이즈가, 프랜차이즈를 이제 빙자해서 하는 일종의 사기 수법들을 언급한 것이고 이 사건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럴 수 있다.
자, 그런데 아니 근데 양육권 때문에 빚을 다 떠안고 갖고 왔다고요? 그러니까 아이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김혜선 씨가 이제 두 번째 결혼했던 남편과의 이혼이었기 때문에 사실 첫 번째 때도 어떤 마음의 상처가 좀 있었던 중이었고, 그래서 어떻게든 그 아이는 내가 키워야 되겠다.
네.
이제 그런 어떤 모성애라고 그럴까요? 어, 그 부분에 굉장히 많이, 어, 당시에는 뭐 본인 말로는 좀 뭐 당연한 거죠. 엄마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많은 금액을, 어, 떠안게 됐고요. 그게 결국에는 이렇게 이십삼억으로 늘어나는 이유가 된 겁니다.
네. 이번 파산 신청이 더욱 안타까움을 주는 이유가 있죠. 과거에 김혜선 씨, 이 어린 시절에 저도 기억이 납니다만 이 책받침이라고 기억하시죠? 이 책받침 여신이다라는 별칭이 있었습니다. 재혼할 당시에 김혜선 씨가 아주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 영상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 모습 함께 보시죠.
늘 변함없는 웃음으로 제게 다가왔었어요. 그래서 참 사람이 성실하고 괜찮으신 분인 것 같다라는 그런 좋은 마음으로 항상 대했었는데 그것이 처음 인연이 됐었고 저를 행복하게 한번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받아들였는데 그걸 진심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었고 이런 사람이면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많이들 걱정하실 텐데 저 결혼도 했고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세요. 저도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뭐 파산 신청을 했다고 해서 가족들과 불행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실 이 김혜선 씨 하면은 과거에 제가 기억나는 건 책받침뿐만 아니라 학창 시절에 남학생들 필통을 포장지로 감쌀 때 필통에 등장하는 필통 여신이기도 했어요.
네. 네.
김혜수 씨, 그리고 하희라 씨, 김혜선 씨, 대표적인 인물들 아닙니까?
하희라 씨까지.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다 공통점은 팔십 년대 초반에서 후반까지 데뷔한, 어, 배우들이고요. 김혜선 씨가 이 중에서는 가장, 나이가 가장 많아서가, 아, 적어서가 아니라, 어, 가장 늦게 팔십칠 년에 데뷔를 했는데, 김혜선 씨 데뷔는, 어, 숭의 여중을 다녔는데, 명동과 가깝죠. 남산 초입에 있는.
네.
어, 학교, 어, 바자 홍보 때문에 명동에 내려갔다가 그 촬영 기사, 씨에프 촬영 기사에 눈에 띄어가지고 발탁이 됐다고 그래요.
네. 아하.
그래서 김혜선 씨 같은 경우는 여중 때 발탁이 돼서 씨에프로 활동하다가 안양예고 삼 학년 때 이제 푸른 교실이라는 청소년 드라마, 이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네. 네.
제 기억에도 그 당시에는 정말 김혜선 씨, 뭐 앞서 데뷔한 김혜수, 채시라, 하희라 씨 못지않은 굉장히 그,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책받침 스타 그러면 그 당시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네네. 그렇죠.
거의 뭐 톱스타의 반열에 올랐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만, 자, 그런데 연예계 소식을 이제 전하다 보면은 예전에는 정말 톱스타였지만 파산 신청을 밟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가수 이은하 씨가 파산 신청을 했다라고 소식을 전해드리기도 했었는데, 김태현 변호사님, 젊은 아이돌 스타도 이 파산 신청을 경험, 겪었던 사람이 있죠.
예.
박보검 씨가 그랬다고요.
예, 뭐 박보검 씨가 뭐 아이돌은 아닌데 사실 아이돌은 이제 가수들한테 하는데 배우기 때문에 어쨌든요.
네.
예, 어쨌든 뭐 슈퍼스타 아니겠습니까?
젊은 탑스타를 아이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젊은 탑스타, 예, 젊은 탑스타. 아, 그런가요?
네.
아, 죄송합니다.
네네.
어쨌든 근데 이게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빚독촉을 이제 막내 아들 박보검 씨가 받았다는 건데 아버지가 대부업체로부터 삼억 원을 빌렸다는 겁니다. 근데 갚지 못하니까 팔억 원까지 빚이 이제 불어났다는 거죠.
네.
근데 이천팔 년 당시에 이제 십오, 박보검 씨 열다섯 살 때 뭘 하겠어요, 중학생인데.
네.
근데 그걸 연대보증했다는 거거든요.
아하.
그런데 미성년자 연대보증 사인이 안 됩니다.
네.
아버지, 친권자의 아버지가 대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저게 전형적으로 아버지의 이득과 아들의 이득이 이게 상충되는 측면이잖아요.
그렇죠.
아, 아버지가 본인의 채무를 다, 를 담보하기 위해서 아들을 자기가 대신해가지고 아들, 박보검, 아빠, 나 이렇게 해가지고 쌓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 이익이 충돌하는 행위라고요.
네.
이게 사실은 엄명하게, 아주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효력이 없습니다, 이건.
아, 그래요?
원칙적으로는 그래요. 그러니까 효력이 없는 건데, 근데 당시에 이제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제 소송 이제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이천십사 년에 이 대부업체가 박보검 씨를 상대로 해가지고 이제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박보검 씨는 그때 이천십사 년에는 육 년이 지나고 이제 나름대로 이제 스타가 됐을 때긴 하지만, 야, 나는 당시 중학생인데 아무것도 몰랐는데 아버지가 날 대리해서 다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네.
그런데 이제 법원에서는 당시에 뭐 재판으로 결론 내지는 않고 일종 조정을 한 겁니다. 조정을 해서 일부, 아버지의 빚 중에서 일부만 박보검 씨가 갚고 나머지는 다 면책하는 형태로 조정이 성립됐던 거죠.
네.
근데 아마 조정 성립 안 하고 끝까지 재판했으면 제가 봤을 때는 박보검 씨가 이겼을 거예요.
그랬군요. 그런 또 김태현 변호사를 미리 진작에 박보검 씨가 만났더라면.
그러게 말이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연예계 소식, 김혜선 씨의 파산 소식 이 짚어보면서 과거 박보검 씨의 어려웠던 시절 얘기도 잠깐 짚어봤습니다. 자, 뉴스탑 텐 아홉 번째 소식은 저희가 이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야기는 요즘 봄 이야기로 많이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따뜻한 봄 기운이 점점 더 가득해지는 이 시기에 그래서 이제 이제 입맛도 좀 돌고요. 밥을 먹고 나면 왠지 노곤노곤해지는 이 춘곤증이 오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을 잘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봄철의 에너지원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좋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다. 쭈꾸미를 선정을 했어요.
예.
아, 요즘 쭈꾸미가 철이죠, 참.
봄철 쭈꾸미라고 하죠. 산란기, 예, 이제 보통 이제 맛이 좋다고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을이나 봄 때에 산란기를 맞는 것들을 좋다고 하고, 쭈꾸미 같은 경우에는요, 아, 그 쭈꾸미 산란기 때 머리 이렇게 알 꽉 찼을 때 이렇게 익히면 밥알처럼 하얗게 변하잖아요.
네. 밥알 같죠? 그렇죠. 예, 예.
그걸 아주 별미라고 하는데 문제는 그 알배기 쭈꾸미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이게 급속도로 그 개체수가 줄어들어서 이 보호어종으로 해양수산부에서 지정을 해서 어획 자체를 좀 줄이는 방안을, 예, 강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아니, 저는 이 쭈꾸미 좀 많이 즐겨 먹을 얘기 좀 하려고 그랬더니 어획량을 줄이라 걱정되는데요.
아, 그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게 산란기에만 이렇게 지속적으로 먹다 보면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알이 든 걸, 근데 알을 먹어버리면 이제 새끼가 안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알밴 게 맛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에는 포획 자체를 좀 줄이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합니다.
아. 어. 그러면 산란기를 피하고 삼월 이후부터는 먹어도 되는 거죠?
아, 금어기는 지금은 사월부터 오월까지거든요.
네.
지금까지는 괜찮은 상황이죠.
아, 그래요?
예.
오. 사실 쭈꾸미 축제 여기저기서 많이 열리지 않습니까? 전국에 쭈꾸미 축제 열리는데 있었던 거예요. 서해 쪽에 많이 있죠?
어, 그렇죠. 지금 이제 쭈꾸미가 봄철, 지금 제철이라는 거잖아요.
네.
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이제 한 해 잡히는 양의 반 이상의 봄에 잡힌다는데, 그래서 삼월 십칠일부터 사월 팔일 날짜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쭈꾸미 축제가 개막을 한다는 거죠. 서해 쪽에서요.
네. 쭈꾸미 축제 가면 새우 축제도 많고 쭈꾸미 축제도 많은데,
새우는 아마 한 시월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시월 십일일에 가을에.
그거는 한참 지났고요.
예.
네. 이 쭈꾸미 축제를 찾으면 가장 많이 즐길 수 있는 게 뭡니까? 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주시죠.
어, 쭈꾸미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저, 쭈꾸미 축제 같은 경우는 이제 축제가 또 산천, 그 화천에는 산천어 축제도 그렇고 대하 축제도 그렇지만 체험하는 것이 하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체험해가지고 요리해서 이제 먹는 그런 시스템까지 다 이제 축제장에 마련이 돼 있는데, 일단 쭈꾸미가 그럼 도대체 뭐가 이렇게 좋길래 이렇게 지금 극찬하냐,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타우린이 많이 들어있답니다.
어, 이거 자양강장제 성분 아닙니까?
비 어쩌구에 있는 타우린 천 밀리그램 이렇게 광고하는 그 타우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몸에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진다는 것이고요.
어, 이게 쭈꾸미가 타우린 함량이 천삼백오 밀리그램이 들어있군요.
다이어트. 예. 그렇죠. 그 자양강장제가 타우린 천 밀리그램이라고 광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거 한 병보다 쭈꾸미 한 마리가 더 좋은 거네요.
어, 그렇죠. 천삼백오 그램이니까 훨씬 많이 들어온 건데, 꼴뚜기는 낙지보다도 좋다는 거잖아요.
<laughs>
왜냐면 낙지가 어, 쓰러져 있는 소한테 낙지 한 마리를 먹이면 벌떡 일어난다고 할 정도로 낙지가 굉장히 몸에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의 두 배가 넘는군요.
낙지의 두 배가 넘어요.
어.
예, 그러니까 이 타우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로회복이라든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데 굉장히 좋다.
네. 우리 채널에이의 아주 히트 예능 프로그램이 하나 있죠. 도시어부. 이 도시어부에서요, 이경규 씨와 이덕화 씨도 쭈꾸미 낚시에 나선 장면이 있습니다. 잡기가 무지 어렵다고 하는데요. 그 영상 잠깐 보실까요?
이것도 만만치가 않아. 어, 생이 주꾸미 우습게 봤다가 이거, 아니, 날로 먹는 게 하나도 없어.
도시어부 첫 주꾸미! 형님, 낚싯대 내려놓으십시오. 제가 다 잡을게요.
이것도 긴 거 같은데?
야야야야야! 오케이!
야, 만세! 야, 무척추 동물!
형님, 오세요!
생전 처음 잡았다!
김태민 변호사님, 오랜만에 제 음식 얘기 좀 한번 여쭤볼게요.
네. 그럴까요?
제가 여기 식사하러 다니면, 밥 먹으러 다니면 쭈꾸미 삼겹살을 꼭 같이 붙어서 파는 가게가 많아요.
네. 네.
왜 쭈꾸미는 하필 삼겹살이랑 같이 파는 거예요?
거기다 맵게 해서 하잖아요.
네, 맛있죠, 근데 맛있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쭈꾸미가 그 비음료보다 타우린이 더 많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근데 타우린의 주요 효과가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제 삼겹살. 대표적으로 맛있는 음식이라 하지만 삼겹살의 단점으로 뭘 들죠?
지방. 네.
콜레스테롤, 지방이 많아서 콜레스테롤 많으니까 몸에 안 좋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타우, 저, 타우린이, 콜레스테롤 낮춰주는 타우린이 쭈꾸미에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개를 같이 먹으면 삼겹살의 단점을 이 쭈꾸미가 완벽하게 커버를 해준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쭈삼 불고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먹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쭈꾸미가 삼겹살과 궁합이 맞는 거군요. 저는 왜 이렇게 쭈꾸미와 삼겹살을 같이 먹어야 하는지 이유가 궁금했는데 오늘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쭈꾸미 철이라고 하는데 쭈꾸미 요리를 가지고 한번 저녁 때 식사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정부도 발표하지 않은 한미연합훈련의 시기를 지난주에 미국 언론들이 언급했었죠. 그런데 오늘은 또 한미연합훈련 참여 무기의 규모가 줄어든다는 내용을 일본 매체가 보도를 했습니다. 이재명 차장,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예. 자꾸 한국 관계자들이 외신을 통해 자꾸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네.
외신들 통해서 저희는 정보를 오히려 역으로 듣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렇죠.
일본 지지통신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미군이 핵 항공모함을 한미연합훈련을 참가시키지 않겠다, 않기로 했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이제 한국과 미국의 복수 관계자를 인용해서 보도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작년같이 작년에 가장 최대 규모의 훈련했을 때만 해도 이제 칼빈슨 핵 항공모함이 파견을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 항공모함을 통해서 상륙작전 같은 훈련을 해왔었는데요. 그만큼 이제 지금 북미회담, 그다음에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훈련 규모를 축소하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지지통신이 결국 양, 그러니까 한미가 그렇게 하기로 했다, 뭐 이런 식의 보도가 나온 겁니다.
네.
자, 한미연합훈련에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그리고 핵추진 잠수함이 오지 않기로 했다. 사실 지난주에 그 가능성에 대해서 저희 뉴스탑텐 팀이 한번 짚어보기도 했었는데요. 과연 진짜 오지 않는 건지 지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한반도 인근 그리고 일본의 해군 공군기지 주변에는 미국의 항공모함이 두 개 전단이 이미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한미연합훈련이 시작되는 사월에서 오월 사이 우리나라 영해 안으로 진입하지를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 영해에서 육지에서 한 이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먼 바다에 머물겠다. 항공모함과 함께 호위 업무를 하는 핵추진 잠수함들도 전단을 이루면서 이삼백 킬로미터 밖에 먼 바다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북한의 위협에 있어서 군사적인 대응을 못하는 게 아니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에서 발사하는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의 이 사정거리, 그리고 또 항공모함에서 출격하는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전폭기, 전투기 이런 것들은요 이미 사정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굳이 한반도로 들어오지 않아도 이삼백 킬로미터 밖에 먼 바다에서 머물어도 유사시에 군사적 대응은 할 수 있다. 단 지금 북미 대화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김정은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신규 대표님?
네, 맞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사실 지금 이 한반도 주변에 두 척의 항공모함 전단 그리고 두 척의 강습 상륙함 전단 해서 네 척의 항공모함급 전단이 와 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어, 미국이 이제 지난주부로 아마 이 오월 달까지, 오월 초순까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전쟁을 하지 않을 것으로 마음을 먹었나 봐요.
네.
왜냐하면 지금 칠 함대의 기함이 바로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인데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이 지난주부터 수리에 들어갔습니다.
네.
두 달짜리 수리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월 초순까지 공사를 합니다. 이제 수리를 하게 되는데 그럼, 그러면은 이 칠 함대의 기함인 로날드 해, 하, 그 레이건 항공모함을 두 달짜리 수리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어, 여기에서 이 빠진, 만약에 레이건이 빠지면 굉장한 전력 손실이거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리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오월 초까지는 전쟁을 안 하겠다.
아하.
또 바꾸어 말하면 오월 초 이후에 만약에 뭔가가 잘못되면 그때 다시 한번 전력을 재정비하겠다.
네.
이런 거로 말을 할 수가 있죠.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항공모함 전단, 만일을 대비해서 이삼백 킬로미터 밖에 있지만 사정거리가 충분하기 때문에 대처는 할 수 있다라는 군사 전문가들의 이야기입니다만 그래도 불안했던지 한 가지 또 준비를 해놓은 것은 있습니다. 한미연합훈련 때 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이 한반도로 들어오지 않는 대신 조금 전에 잠깐 말씀하신 강습 상륙함 전단이 한반도로 들어오게 됩니다. 와스프함을 비롯해서 엘에스디, 엘피디, 이 와스프함보다는 규모가 작지만 역시 미 해병들을 일시에 육지에 상륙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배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배를 호위하는 구축함 두 척까지 함께 전단을 이루어서 한미연합 훈련 기간에 한반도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구축함과 와스프함에 탑승한 미 해병의 인원이 오천 명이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 다섯 척에 오천 명이 다 탈 수가 없다면서요.
어, 저 와스프에 한 이천이백 명, 그리고 이제 엘피디하고 엘에스디에 한 오백 명씩 해서 한 천 명 정도 탈 수 있는데.
네. 네. 그래도 지금 천이백 명이 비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아마도 뭔가, 어, 그 지지통신이 계산착오를 했던지 아니면은 그 천이백 명이 다른 곳에서, 어, 이미 와 있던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작전을 한다.
네. 아하.
뭐 이렇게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항공모함 전단이 들어오지 않고 이 와스프, 강습 상륙함 전단이 대신 들어왔다. 이 전력을 운용하는 데서는 별 차이는 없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차이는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일단 그 운용하는 목적이 다르거든요. 항공모함 같은 경우는 개전 초기에 북한의 방공망 그리고 전략시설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데 운용이 되는, 어, 그런 전력이고, 와스프 같은 경우는 이 똑같이 항공력, 전투기를 다 운용을 하지만 그 성격이 이제 상륙에 그 성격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항공모함의 항공력에 비해서는 상당히 약합니다.
아하. 네.
그래서 한 사분의 일 정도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항공모함은 이 폭격면에 있어서는 와스프보다 한 네 배 정도의, 최소 네 배 정도의 위력을 할 수 있지만, 음. 이 와스프를 에워싸고 있는 이 호위하는 이 이지스함들이 거의 규모가 항공모함 전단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토마호크를 쏜다든지 하는 그런 능력은 거의 흡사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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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뭐 지금 한반도 분위기를 미국도 상당히 존중하고 의식하고 굉장히 조심스러워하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항모 전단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현재 일본에 있는 일곱 개 주일 미군 기지에 아, 미국의 전투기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공중급유만 좀 받든가, 앙숙거리가 긴 에프 이십이 같은 경우는 공중급유를 받을 필요도 없이 북한을 바로 때리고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항모전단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북한을 공격할 능력은 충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무서운 게 저 상륙훈련이거든요.
아. 네.
작년도에는 상륙훈련이 이천 명밖에 안 됐는데 그러면서 오천 명으로 늘어났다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두 배 이상 늘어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더 기분 나쁠 수가 있습니다.
네. 신인균 대표님께서 여러 번 얘기를 저희 탑텐 팀에 해주실 때 일본에 있는 다섯 개 기지에 더 이상 비행기가 들어갈 곳이 없을 정도로 포화 상태가 됐었다. 그 상태는 지금도 유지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까?
지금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에, 다만 그, 그때와 달라진 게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이 수리에 들어갔다.
네.
이게 이제 달라진 점인데, 에, 그게 이제 이 북미 간의 정상회담이 오월 초에 있을 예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그 정상회담의 결과, 결과 가부에 따라서, 어, 미국의 군사작전의 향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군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대형 상륙함, 즉 와스프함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 와스프함이 지금 우리 한미훈련의 연합상륙작전의 쌍용훈련이라고 하죠. 참여하는 것은 글쎄요, 첫 참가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아, 그거는 이제 조금 오해, 혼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와스프라고 하는 군함이 참가하는 것은 처음일 수 있어도 와스프하고 동급의 군함들이 또 있습니다.
네. 아하.
그런 것들 보넘 리처드라든지 뭐 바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과거에 참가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 이름이 와스프함부터 일 호로 시작됐지 다 같은 배인데 이름만 다른 거죠.
그렇죠.
보놈 네. 리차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김종훈 실장님, 이재명 차장, 신인균 대표, 안찬일 소장 네 분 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